녹화 시작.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자, 오늘의 시팀소는 엔씨 굿다이노스라는 아이디를 쓰는 굿다이노스님. 구단가치 십조 구천억, 약 십일조죠. 어, 전에 신청하셨을 땐 십조 사천억이라고 쓰셨는데 그 사이에 좀 올랐나봐요. 그래서 십조 구천억이고요. 사정상 우리 굿다이노스님이 늦은 시간이라, 우리 굿다이노스님이 애기 아빠이신가봐요. 그래가지고 애기들이 자고 있는 사-, 시간이라 목소리 출연은 어려우시다고 하셔서 팀에 대해서 궁금해서 질문할 단계의 팀은 아니잖아요, 이게 어차피. 그죠? 그냥 자랑 정도 하면서 섭종되기 전에 한 번은 제 팀을 소개해보고 싶어서 신청합니다 라고 하셔서 이렇게 신청해 주셨고요. 자랑할 것만 잔뜩 있지 물어볼 게 뭐 있겠어요. 자, 자랑하고 싶은 부분, 전 선수 모두 십삼 강이고요. 내셔널 감독과 코치를 쓰고 있지만 엔씨 클래식으로도 가능하고 내셔널도 가능한, 내셔널로 갈 수도 있고 엔씨 클래식으로도 갈 수 있고 완전 그런 팀이에요. 그리고 엔씨 선수들로만 구성해도 높은 오버롤을 가진 그런 팀이고요. 오버롤, 팀 오버롤이 백삼십사예요. 그리고 엔씨 타선의 가장 강력한 나테이박, 나테이박을 쓰고 계시는 게 또 하나의 자랑점이라고 합니다. 한번 팀 한번 보고 갈게요. 비로스터를 간단하게 설명하고 갈까? 비로스터는 뭐 한 배치전을 보는 용도로, 배치전이 일주일에 한번 초기화가 돼서 처음 보는 액플 다섯 판을 배치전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배치전 볼 때 여러분들 팀 오버롤이 백삼십사가 되면요, 배치전을 돌리면 게임이 잘 안 잡혀요. 어? 아니면 막 뭐 다들 랭커들도 팀 좋은 분들도 다들 이 배치전을 볼 때 오버롤을 낮춰서 본단 말이에요. 그래서 유저들이 잘 잡히기 때문에, 그래서 배치전을 보는 용도로 요렇게 쓰시는 것 같고요. 특이한 점은 여기에 유동훈 선수가 있네요. 유동훈 선수가 유동훈 카드가 있고 엔씨가 아닌 유동훈 카드가 있고, 어, 비로스터로 액플을 주로 하신대요.
비로스터로 애플 주로 해요.
엔씨 순혈로 액플을 돌리기엔 조금 무리가 있다고 생각을 하셔서 그런 건지 유동훈 하나가 포함되어 있는 비로스터로 게임을 진행하시는 것 같아요. 그죠? 다를 게 별로 없어요. 다를 건 별로 없는데 유동훈 하나 차이.
옆구리가 한 명밖에 없어서요.
아, 옆구리 투수가 A로스터에는 한 명밖에 없어서 오케이. B로스터에는 그냥 유동훈이 있습니다. 유동훈 있고. 자, A로스터 보러 갑시다. 아, 팀 뭐 죽여줍니다. 코치진부터 한번 살짝 보고 가면 여기는 십삼 엔씨 내셔널로 꾸려두셨고요. 어, 체력 감소 가지고 계시네. 체력 회복 가지고 있는 것도 있으려나? 아, 여기 체력 회복도 있네요. 아, 액플 돌릴 때는 체력 회복을 쓰시나 보다. 그러네. 액플 돌릴 때는 체력, 아, 그러네.
비로스터는 회복도 있어요.
액플 돌릴 때는 체력 회복을 쓰시고, 시뮬 돌릴 때는 체력 감소를 쓰셔서 좀 더 성능에 극대화된 코치진을 꾸리고 계시네요. 크, 죽여줍니다. 자, 투수 코치. 유니폼 포함이겠죠? 그렇죠. 아, 유니폼 사두신 거 봐.
네, 맞습니다.
<laughs> 이거 뭐야? 근데 여러분, 이 와중에 다이아 구천 개 있어요.
유니폼 어쩌죠?
유니폼 어쩌죠? 그러게요. 유니폼 포함해서 제구에 구, 변화에 십사, 구위에 십팔, 구속에 십팔 들어가요. <laughs> 뭐야 이거? 구위 구속에 십팔씩 들어가. 와, 씨. 대박살 나네. 자, 타자 쪽. 십오, 아, 여기 파워를 확 빼놨구나. 아, 시그니처랑 레전드 고강덱이라서 굳이 파워 스탯이 필요 없으실 거예요, 아마. 아, 기가 막히네. 이 스킬 포함하고 어쩌고저쩌고 하면,
주루랑 선구에 많이 줬어요.
어, 주루랑, 와, 주루에 십팔 들어갔고, 선구에 십육 들어갔어요. <laughs> 선구에 십육이에요. 유니폼 포함해서 선구에 십육, 주루에 십팔. 욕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수비 송구가 조금 아쉬운 부분도 있긴 하지만 이 정도만 돼도 충분히 수비 송구를 쓸만하니까. 와, 팀 뒤진다, 이거. 특히나 진짜 엔씨 선수들이 뭐 딴 거 몰라도 스킬이 진짜 좋은 편이잖아요. 이건 어차피 주 포지션 컴파, 컴파 쓰실 거고, 이호준은 아마 인생은 이호준, 엔씨 코치 컴파. 와, 씨. 박민우 엔씨 코치 컴파, 엔씨 코치 컴파. 박성민 득점권 컴파. 아, 아니네. 이거 수비, 아, 수비 쓰시는구나. 나성범 득점권 컴파. 아, 아니네. 이것도 수비 쓰시나 보다. 주루송구. 권희동이 주포지션 컴파? 어, 외야수 출장 컴파. 와, 스탯 다 뒤지거든요. 와, 팀 진짜 개멋있다. 아까 써놨던 거, 잘한 거 한번. 자. 전 선수 십삼 강 덱입니다. 전 선수가 한 선수도 빠짐없이 십삼 강 덱이에요. 한계 돌파는 여기저기 조금씩 차이가 있긴 하지만 모든 선수가 십삼 강은 잡혀 있어요. 그리고 내셔널 감독과 코치를 쓰고 있지만 엔씨 클래식 코치로도 사용 가능하다. 그러니까 지금 이 상태에서 이거를 클래식으로 바꿔도 상관이 없다라는 말이에요. 코치 종류 변경을 해서 클래식 코치로 바꾼다고 해도 <laughs> 상관이 없다는 말이죠. 자, 다음 자랑할 점. 엔씨 선수들만 구성해도 높은 오버롤. 자, 선수들 평균 오버롤 좀 보실게요. <laughs> 백삼십 이상입니다, 다. 이거 인게임 오버롤이 아니고 그냥 여기서 스킬도 안 받고 유니폼도 안, 안 입고 코치 효과도 안 받았는데 오버롤 백삼십 이상이고요. 타자 쪽은 싹 다 백삼십 이상이네요. 자, 다음 엔씨 타선의 가장 강력한 나테이박. 그렇죠. 두산의 우동수, 삼성의 이마양, 엔씨의 나테이박. 아시죠? 이 번 타자 양이지. 와, 씨. 나도 나테이박 쓰고 싶다. 잠깐만. 이정후. 아, 팀 죽여줍니다.
뭐 또 따로 추가적으로 굿다이노스님, 뭐 지금 제가 뭐
십육 년 엔씨 야구를 보면서 나테이박에 반했어요.
그렇지. 아, 나테이박 진짜 미쳤었죠. 크, 진짜 부럽습니다. 아, 근데 진짜 팀 멋있네요. 굿다이노스님 조만간 한번 한 판 하시. 다음 구 이닝 빅매치 굿다이노스님과 한판 여러분의 많은 미션 협찬 부탁드리겠습니다. 팀 소개하면서 뭐 빼먹은 부분이나 혹은 더 자랑하고 싶은 부분 있으실까요?
아닙니다. 잘 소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케이. 그러면 우리 시청자분들 질문 한 두, 한 두세 개만 좀 받아봅시다. 굿다이노스님이 생각하는 엔씨의 일 선발은?
투수는 토종 이재학이라 생각해요.
아, 그렇지. 어, 나도 좀 이재학이 좀 그 계보를 가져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 좀 있거든요. 투수와 타자 각자 좋아하는 선수 한 명씩, 최애 선수. 투수에서 한 명, 타자에서 한 명, 최애 선수가 누구일까요?
게임에서는 투수 원종현, 타자 박민우요.
아, 게임에서는 투수는 원종현, 타자는 박민우. 그렇다면 실제에서는요?
투수 구창모, 타자는 박민우.
아, 구창모 선수 팬이네. 원태님의 질문에 딱 답이 됐네. 투수 구창모가 팬심이 있어서 애플용 구종이 별로 없지만 그냥 쓰시는 거네, 팬심으로. 그지? 그리고 타자는 박민우 선수 좋아한대요. 아, 그렇지. 박민우 요즘 한참 뜨고 있죠. 또 다른 질문, 마지막 질문 하나만 더 받아봅시다. 내년 엔씨 예상 순위.
엔씨 삼 위 안에 들 것으로 생각됩니다.
아! 아, 그렇구나. <laughs> 오케이. 아, 엔씨 삼 위 안에 들 거라고 예상하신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질문은, 오늘 질문은 여기까지만 받고. 아, 근데 나 궁금한 게 있는데요. 테임즈는 일 루 수비 등급이 에이 등급이고, 이호준은 에스 등급인데, 테임즈를 일 루에 쓰시는 이유가 있나요?
일 루수라서 써요.
스탯은. 아, 원래 실제 포지셔닝이 테임즈가 일 루고 이호준이 지명타자로 나왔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그렇게 쓰시는 거예요? 아, 역시 진짜 팬심이, 팬심이 딱 그게 느껴지네요. 그런 게.
실제 포지션이 일 루수라서요.
실제에서 테임즈가 일 루, 그렇지. 실제 테임즈가 일 루수고 이호준이 지명타자로 많이 나왔기 때문에, 아, 이렇게 쓰신다. 아, 네, 팀 죽여줬습니다. 자, 굿다이노스님, 마, 뭐, 여기까지 진행해도 되겠습니까? 마지막으로 뭐 하고 싶은 말 있으시면 한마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방송해주시고요. 이사만루 삼에서도 좋은 컨텐츠로 자주 봬요.
아, 네, 알겠습니다. 굿다이노스님, 감사합니다. 아, 조, 좋은 말씀 감사하고, 또 좋은 스케줄 맡겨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아, 팀 멋있고 너무 진짜 되게 기분 좋게 잘 봤습니다. 아무튼 또 앞으로 남은 기간 또 게임 재밌게 하시고요. 그리고 이사만루 쓰리 나오면 또 거기서도 이 년, 어, 이 년 이어서 같이 재밌게 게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녹화는 여기까지.